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four. One, two, three, four, five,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Okay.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자, 자, 다시 제가 여기서 동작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ten.
그럼 그걸 치시는 거예요. 그리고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제가 이렇게 이렇게 편집을 드릴 거거든요.
오케이. 일.
자, 자, 손 올리시고, 자, 자, 스텝. 이렇게. 그렇죠. 리듬 이렇게 부드럽게 먼저 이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뛰는 형태가 있고 걷는 형태가 있거든요. 사람마다 다 순서가 다르니까 뛰는 형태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걷는 형태를 가지는데, 대부분 성인들, 그러니까 운동을 젊은 시절에 해놓, 하지 않으신 복싱 운동하지 않으신 분들은 대부분 걷는 형태를 갖고 있어요. 예. 아, 이거는 표준이에요. 저도 그러니까 제가 선수 출신이 아니라 일반인이잖아요. 일반인잖아요. 대부분 이걸 갖고 있어요. 그리고 선수 출신들도 나이가 들면 잘 뛰지 못해요. 스태미너가 안 되니까. 뛰는 게 굉장히 이게 보면 액션감 있고 빨리 움직일 수 있고 기술 전개가 좋지만은 체력이 빨리 떨어져요. 이럴 때 체력 보강 운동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기술보다 체력 보강 운동을 더 많이 해요. 네. 삼 분이라는 제가 경기 삼 분이거든요. 삼 분 삼 라운드를 하는데 그 안에 기술 다 뽑아내려고 체력 운동을 엄청나게 해요.
아, 많이 좋아지네.
네. 그렇게 많이 기술이 많이 나오지 않는데 그걸 계속 연결해야 되니까. 그래서 선생님들은 대부분 워킹 스텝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게 아니라 뒤꿈치를 살짝 들고, 앞, 뒤꿈치 드셨죠? 여기에서도 앞꿈치 어떤 식으로 하느냐. 여기서 이게 아니라 앞발도 앞꿈치, 그렇죠. 앞꿈치 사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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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풍. 예, 이렇게 가요. 예, 돈다고 했을 때 쿵, 쿵, 쿵 이 개념이 아니라 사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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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풍. 그리고 계속 하다 보면 앞발도 뒤꿈치가 자연스럽게 서 있는 게 아니라, 예, 사, 맞아. 그게 익숙하는 거예요. 지그재그, 지그재그, 지그재그 이렇게 돼요. 예, 예, 맞아요. 예, 자, 도대체 운동하시죠? 안 나세요?
많이 나한테 톡톡
그게 시육식당이 오픈하는 건 그거네요. 맨날 매니저가 그거네요. 그리고 예, 예.
드시라고.
그 시육식당이 제일 많이 하는 거예요. 예, 시육식당이 다시 잽, 그렇죠. 잽, 다시 잽, 원투, 다시 원투, 오케이, 한 더. 자, 원투 해볼게요. 잽, 자, 또 돌아보고, 보고, 잽, 다시 잽, 잽, one two 훅 weaving, 훅 weaving. 한 번, 한 번. One two 훅 하신 다음에 훅을 이쪽으로 쓰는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이래도. 네. 그 weaving을 할 때는 사람마다 다르지만 솔직히 이런 거 하면은 이렇게 하려면은 때린, 아니, 그러니까 때린다기보다는 그냥 손이 갖다 댄다 쳐야 돼요. 왜 그러냐면 여기 걸리거든요, 여기. 걸리기 때문에 weaving이 안 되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 백을 스치고 들어가거든요. 그러면은 보세요. 이게 뭐, 요리가 짜내서 나오고 다리. 뭐, 막, 막혀요. 근데 여기 고삐 있으면 뗀다기보다는 톡, 톡, 톡 이런 식으로 쓱 이런 식으로 나가고, 그럼 형태가 이렇게 되시면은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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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칩니다. 네. 자, 자, one two weaving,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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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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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자, 이게 백이에요. 어떻게 보세요? 손 대보세요. 쓱 쓸어보세요. 아니, 이럴 때도 더 밀고도 괜찮아요. 쓱, 그러죠? 바로 쓱, weaving. 예, 예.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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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예, 예. 다시 시작. 쓱, 쓱, 쓱. 맞아요, 맞아요. 예, 다시 시작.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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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맞아요. Weaving 훅. 다시 시작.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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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오케이. 예. 다시 잽, 다시 잽, 다시 잽, 잽, 투. 다시 잽, 잽, 투. 다시 손 올리고 잽, 잽, 투. 아, 여기에서 하나, 둘, 셋. 이 간격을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면서 들어가시니까 그러면 그냥 짧아져 버리니까 여기서 갑자기 이제 보폭 다시 맞춰야 돼요. 여기서 이게, 이게 할 수 있는 거리 유지해서 잽, 잽, 투. 다시. 예. 잽, 잽, 투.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다시 잽, 잽, 투. 그래서 다시 돌고 잽, 잽, 투. 다시 잽, 잽, 투. 자, one, two, three, four. 팔꿈치. 다시 one, two, three, four. 그렇죠, 이렇게. 한 번. One, two, three, four. 돌고. 다시 한 번 더. 다시 잽. 다시 잽. 자, one, two, 훅. Weaving까지 할게요. 이게 one, two, 훅. 그러죠. 손 올리시고 시작. 반대 손. 네. 자, one, two, 훅. 오케이. 그렇죠. 다시 잽 어퍼. 다시. 다시 잽. 다시 잽. 다시 잽. 다시 잽. One, two. 다시 one, two. 자, one, two 백 one two. 잽. One, two. 자, 다시 하실 거예요. 어, 어. 체력이 많이 준식 재밌어하구만. 이게 하지 마세요, 이게. 그러니까 테크닉이 되면은 아 눌렀어 조심하 가게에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맞는 상황에서는 여기서 이렇게 치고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네, 저렇게 되면은 금방 둘이 즐겨져요. 그런데 만약에 한쪽에서 사인이 안 맞다 그냥 냅다 혼자 치잖아요. 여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카레 냄새인가? 아, 진짜 음식 냄새가. 씨. 다시 가보실게요. 다시 잽. 다시 잽. 자, 원투 빼고 투. 백. 보디고, 보디고. 다시 잽, 잽, 투. 아, 잽 보디. 잽 보디. 다시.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여기에서 다른 거 할 때 몸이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몸이 앞으로 쏠리는 게 몇 개 있어요. 네.
아.
어, 자, 여기서 하나, 이게 아니라 몸이 이렇게 끄는 게 아니라 여기서 하나 몸을 돌리시는 거예요.
와, 뭐라고요?
몸을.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면은 백을 백 가운데다 발을 놓잖아요.
와, 뭐라고요?
그럼 이거 하면서 몸이 딸려가요 이렇게. 버티지 못하니까 정면 옆으로. 자, 잽, 자, 잽, 잽이라고 해볼게요. 다리를 옆으로 빼주시면서 하나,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살짝만 나갈 때 옆으로, 옆으로 정면이 아니라, 예, 정, 정면으로 나오면은 이렇게 돼요. 다리를 옆으로 미끄러 주세요. 하나, 공간이 생기잖아요. 그럼 여기서 허리를 돌리면서 그대로, 예, 다시 보세요. 잽, 예, 예, 아, 잽, 예, 조심하.
고생하셨습니다.
정면에서 할게요. 다리 앞에 두고 정면 이렇게 돼요. 예, 이거를, 이거를 여기서 회전하려죠.
와, 아빠 엄청 시원해.
이렇게 돼요.
와.
이렇게. 지금 아주 좋은 스파링입니다. 선배님 체급이 이게 강해요. 이게 강하다고.
시험 나갈 때문에.
예. 압박이 엄청 강해요. 무너뜨리려고. 예. 예, 시작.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팔꿈치 조금만 더 벌리세요. 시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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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서, 여기서 느긋하게 맞춘다 생각보다. 자, 잽. 잽 들어가지 마시고, 잽. 자, 보세요. 저 안 들어가잖아요. 잽. 여기서 그대로 회전만 해서. 잽. 공간 있죠? 잽. 자, 여기 있으면 못 나가, 이렇게. 그러니까 몸이 앞으로 쏠리는 거고. 잽. 공간 있고, 여기서 그냥 회전만. 잽. 그냥 여기서, 여기서 그냥 그대로. 예, 손이 펴져요. 오케이. 그지, 그지, 그지. 너무, 너무, 너무 옆에 보지 마시고, 시작. 잽, 보디. 오케이. 됐다. 한 번. 한 번. 보디. 그렇죠. 한번 가보세요.
마무리. 자, 뒷손만 치실 거예요. 뒷손만. 다리를 아예 옆으로 당겨주세요. 예, 그죠? 공간 있죠? 자, 보디. 여기. 예, 아니, 그냥 보내주세요. 자, 시작. 예, 그죠? 한 번 더. 어, 이렇게. 그냥, 여기서, 여기서. 후. 자, 시작. 보내주세요. 어, 한 번 더. 후. 다시. 후. 한 번 더. 후. 이거 좀 밖으로 내볼게요. 시작. 후. 후. 한 번 더. 후. 그러죠. 한 번 더. 후. 다시. 다시. 자, 잽 보디. 후. 그러지. 된다. 예. 한 번 더. 후. 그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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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앞으로 쏠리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서 하나 그냥 돌려만 주시면 돼요. 예, 예, 이렇게. 이렇게. 다시. 예. 한 번 더. 하나, 둘. 그리고 이 손을 좀만 당겨주실수록 하나 자연스럽게 나와요. 이 손. 그러니까 이거 작용 반작용. 작용이잖아요. 작용 반작용. 당겨주는 거예요. 원투 할 때도 하나 당겨주면 나오잖아요. 이거 할 때도 하나 당겨주면 튀어나와요. 다시 잽 보디, 잽 보디. 오케이. 예, 예. 한 더.
끝.
하나, 둘. 준식, 준식 씨 과대가 여기에 걸렸어. <laughs>